자, 이제 이어서 보내드린 경기는 200m 여자 초등부 결승전이 되겠습니다. 아, 이 경기도 저는 기대가 되는데요. 이승현 선수, 박민주 선수, 노윤서 선수, 기영란, 그리고 여다은, 서한울, 이수빈, 조수현 선수까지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선수가 바로 기영란 선수인데요.
기영란 선수가 우리나라 초등학교 최고 기록을 갖고 있죠.
네.
그 기록이 25초 92입니다.
네.
그런데 앞서 제가 25초 92, 지금 자, 선수 먼저 소개하시죠.
네, 1레인의 대구 송정초등학교의 이승현 선수였고요. 사천초등학교의 박민주 선수의 모습입니다. 김포 서초등학교의 노윤서 선수는 3레인, 4레인입니다. 경북 다산초등학교의 기영란 선수입니다. 5레인입니다. 충남 신안초등학교의 여다은 선수입니다. 6레인입니다. 세종 조치원 대동초등학교의 서한울 선수입니다. 7레인에는 경기 소래초등학교의 이수빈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 8레인입니다. 전곡초등학교의 조수현 선수입니다.
자, 정리를 해드리면은요.
네,
어제 100m를 했잖아요.
그렇습니다.
금메달은 4레인에 있는 기영란 선수가 차지하고, 네, 은메달은 여다은 5레인이죠.
바로 이 선수죠. 예, 예.
동메달은 6레인 서한울, 이렇게 선수가 차지했는데, 그렇습니다.
아, 모두 3명의 선수가 나왔습니다. 네.
그런데 4레인의 기영란 선수는 200m 우리나라 초등학교 최고 기록을 보유자입니다.
네.
그 기록이 25초 92인데 오늘 과연 이 기록이 깨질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오래 세웠습니다. 네, 25초 92의 기록인데요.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출발합니다. 200m 여자 초등부 결승전입니다.
자, 기영란 선수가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네, 초반 페이스 좋은데요.
자, 기록을 한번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25초 92를 깰 수 있을 것인가?
네. 자, 기영란.
자, 그리고 어딥니까? 김포서초등학교.
자, 기영란 빠른데요. 노윤서거든요.
자,
기영란 1위, 그리고 노윤서가 2위로 달려오는데 기영란 26초 19의 기록입니다.
기록이 아쉽습니다. 26초 19가 나오네요.
네.
자, 김포 서초등학교 노윤서 선수도 아주 뛰어난 기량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우선 기영란 선수부터 이야기할까요?
네. 네.
오늘 저는 25초 92, 어제 100m에서 본인 최고 기록을 수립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도 본인 최고 기록을 수립하는 것은 한국 기록을 수립하는 거잖아요.
네.
그런데 지금 기온이 또 떨어진 것이 좀 아쉽습니다.
예.
기영란 선수가 기량이 떨어진 게 아니고 기온이 떨어졌습니다.
네. 날씨가 지금 갑자기 추워졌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기록을 경신하지 못하는 아쉬움이 있고요.
네.
자, 지금 3레인 선수 한번 보세요.
네.
노윤서 선수잖아요.
노윤서 선수는 어제 100m에서 메달을 따지 못했는데, 자, 아주 뛰어난 또 노윤서 선수의 새로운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그렇습니다. 은메달을 차지합니다. 노윤서. 아, 노윤서 선수 뛰는 것도 정말 멋졌습니다.
예.
네.
노윤서 선수 기억해 놓아야 되겠는데요.
네, 김포 서초등학교의 노윤서 선수 오늘 2위였습니다.
자, 기록을 보니까 춘계 초등대회에서 한번 나왔었네요.
네. 네.
100m, 200m를 기영난 선수에 이어서 은메달 두 개를 땄었네요.
네.
네.
자, 그리고 동메달은 경남 사천초등학교의 박민주 선수였고요. 오늘 여자 초등부 200m 금메달의 주인공 바로 이 선수 기영란 선수입니다.
네, 슬픈 이유는 1위를 차지하고도 앉아서 슬픈 이유는 신기록을 경신하지 못했기 때문에 네, 기영난 선수가 슬픈 표정을 짓고 있는 겁니다.
네. 하지만 앞으로가 더욱더 기대가 되는, 또 기대를 걸어볼 수가 있는 기영란 선수.